안녕하세요. 유어슈에서 피엠팀 리드를 맡고 있는 닉네임 제이든 컴퓨터학부 일팔학번 정지혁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조직된 피엠팀에서 어떤 역할과 프로세스를 만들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겪은 시행착오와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피엠과 피오의 역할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Product manager, product owner, 그리고 product, project manager 등으로 불리는 이 직무는 불리는 이름이 다양한 만큼이나 회사, 도메인, 팀에 따라 수행하는 업무가 크게 달라집니다. 웹, 앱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을 기-, 기준으로 보았을 때 새로운 서비스 기획이나 기존 서비스의 신규 기능 기획과 같은 기획 업무, 데이터 분석을 통한 지표 개선 또는 오케이알 달성을 위한 성장 전략 설정을 맡거나 개발자, 디자인, 마케터와 함께 일하며 프로젝트 일정 관리 및 소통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적 자원이 부족한 스타트업에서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통한 고객 유입 관리, 테스트 및 큐에이, 고객 응대 및 씨에스 처리 등의 여러 업무를 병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생각하는 피엠피오의 정의는 제품이나 서비스, 즉 product의 성공과 성장을 위해 어떤 일이든 해내는 사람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유어슈에서 피엠팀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아야 할까요? 사실 유어슈는 명확한 엠브이씨를 가지고 개발, 디자인, 마케팅, legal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 있는 인재들이 모였다는 장점을 가진 동아리입니다. 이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피엠팀은 숭실대학교 학생들이 실제로 겪고 있는 불편함과 니즈를 파악하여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product로 develop하고 검증하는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우리가 만든 솔루션은 단순한 아이디어를 넘어서 데이터와 근거를 바탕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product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설정을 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이 방향성을 실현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해왔습니다. 우선 big idea라는 큰 주제에서 시작하여 pain point 및 타겟으로 좁혀가는 방법, top-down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관심 있는 큰 주제를 선정하고 해당 주제의 플레이어, 상황, 문제, pain point 또는 니즈들에 대한 질문을 발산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찾아가고 그리고 이를 다시 수렴하여 근거가, 근거를 찾아가는 프로세스를 시도했습니다. 이를 피그잼과 같은 tool을 활용, 활용하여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지만 학교라는 공통 주제가 있음에도 개인의 다양한 관심사, 배경 차이로 인해 한 가지의 문제에 집중하기 쉽지 않다는 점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으로 피알디라는 한 페이지짜리 문서를 통해 피엠들이 각자 관심 영역과 engage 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정리하고 이를 기반으로 이해관계자 및 동료 피엠들을 설득하는 프로세스를 도입했습니다. 이를 위해 어떤 pain point나 needs가 존재함을 리서치나 인터뷰, 조사를 통해 그 근거들을 마련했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숭실대학교 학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솔-, 솔루션이 동작하는지, 어느 정도의 임팩트가 있을지를 고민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구글 Analytics와 유사하지만 피엠에게 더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Mixpanel을 도입하여 funnel 설계 및 이벤트 logging을 통해 기획 단계에서 설정한 가설이 실제로 달성되어 있는, 되었는지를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이를 통해 product의 성공과 실패를 명확하게 정의하고 부족한 부분을 회고 및 개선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프로세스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의 시도에서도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개인 역량에 의지하는 프로세스의 미흡함, 수동적인 티에프 빌딩 등 개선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아쉬움은 앞으로 발전해야 할 여지가 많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유어슈의 피엠팀은 타팀과 긴밀히 협업, 다양한 실험을 통해 체계적인 티에프 기획과 회고, 그리고 이해관계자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나아가 사용자 기반의 데이터, 사용자 기반과 데이터 중심의 가설 검증을 통해 숭실대학교 구성원들이 실제로 겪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발견과 여정의 시작, 우리는 어디를 향해 걸어가고 있나요? 저는 지금까지의 경험을 통해 단순히 열정만으로는 부족하며 근거와 데이터가 뒷받침되어야 product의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도전은 혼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동료들과의 협업을 통해 더욱 값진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각자의 열정과 경험을 바탕으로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소중한 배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짧지 않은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